천만 원 벌고 백육십오만 원 세금 낸다? 이 말 듣고도 코인 투자 계속할 수 있겠어요? 가상자산 투자자들, 이제 진짜로 세금 낼 준비해야 돼요. 정부가 드디어 코인 수익의 이십이 퍼센트 과세하는 시스템 본격 가동합니다. 이천이십칠 년 일월 일일부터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같은 가상자산으로 연 이백오십만 원 넘게 벌면 그 초과분에 대해 이십이 퍼센트 세금 물어요. 기타소득세 이십 퍼센트, 지방세 이 퍼센트 합쳐서 정확히 이십이 퍼센트. 예를 들어 천만 원에 산 코인을 이천만 원에 팔았어요. 차익은 천만 원이죠. 여기서 이백오십만 원은 공제되고 남은 칠백오십만 원에 이십이 퍼센트 약 백육십오만 원 세금 내야 합니다. 그럼 손해보면 세금 돌려주는 거 없어요. 해킹당해도 거래소가 망해도 정부는 보상 안 해줍니다. 게다가 해외 거래소 이용 내역도 다 털립니다. 올해부터 CARF라는 국제정보교환 시스템이 적용돼요. 국내 투자자가 바이낸스 같은 해외 거래소에서 거래해도 그 정보 국세청이 받습니다. 이제 해외에 숨기는 것도 불가능해지는 시대예요. 그리고 중요한 거 하나 더, 이 제도가 진짜 시행될지 아직 확정된 건 아닙니다. 바로 올해 칠월 세법 개정안 발표가 이 이슈의 최대 분기점이 될 거예요. 과연 또 미뤄질까? 아니면 그대로 강행될까? 벌써부터 사람들은 난리입니다. 세금만 걷고 보호는 없냐? 손해보면 이십이 퍼센트 돌려줄 거냐? 불만 폭발 중입니다. 하지만 중요한 건 지금 준비 안 하면 나중에 더 크게 당할 수도 있다는 거. 이천이십육 년 말까지는 유예기간, 그 전에 세금 대비 전략 무조건 짜야 돼요. 지금이라도 포트폴리오 다시 정리하세요. 잘 벌었다 싶어도 정작 손에 남는 건 얼마 안 될 수 있어요.